그리스도인의 삶은 본질상 단순히 놀이나 하는 삶이 아니다. 여러 번 강조드린 바가 있습니다. 영적인 전쟁을 치르는 아주 치열한 삶을 사는 것, 그것이 우리 복음적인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모습이고 또 그래야 하는 것, 당연한 것이다 하는 것이죠. 그걸 모르신 분은 한 사람도 이제 없을 줄로 생각합니다. 우리는 이 영적 전쟁터에 그리스도의 군사로 부름을 받았고 그리고 그리스도의 군사로 세움을 입었습니다. 영적 전쟁터에 부름을 받고 세움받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모두 영적 무장을 잘 해야 한다 하는 것이지요. 무장되지 않는 군사가 무슨 힘이 있겠으며 무슨 힘을 발휘할 수 있겠으며 그리고 무슨 전투를 힘있게 할 수 있겠습니까? 그동안 우리는 계속해서 우리가 갖추어 입어야 할 영적 전신갑주에 대해서 생각해 오고 있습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전신갑주 중에 우리의 머리에 써야 할 구원의 투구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에 전투하는 군사는 투구, 즉 전투모를 반드시 써야 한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만약의 경우 여러분이 전쟁에 나가서 적을 넘어뜨리기를 원한다면 가장 먼저 노리는 곳, 그것이 어디이겠습니까? 뿐만 아니라 여러분이 여러분의 생명을 지키기 위해서 가장 우선적으로 신경 써서 보호하고 지켜야 할 부분이 어느, 어느 부분이 되겠습니까? 그럼 머리겠죠, 머리. 영리한 다윗이 골리앗을 단번에 쓰러뜨리기 위해서 물맷돌로 과녁을 삼았던 곳, 그것이 어디입니까? 이마 머리였습니다. 투구가 다 덮지 못하고 빈 곳 바로 그 몇 센치, 그것도 안 되는 몇 미리에 불과한 그곳을 과녁으로 삼았습니다. 그래서 그 용맹스럽고 무시무시한 거구를 소리 한번 질러보지 못하게, 못하도록 단번에 쓰러뜨려서 넘어뜨렸다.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거구가 그냥 뭐, 뭐, 뭐 허우적거리지도 못하고 그냥 퍽 하고 쓰러진 거예요. 그렇죠? 적의 취약점이 나의 취약점이기도 합니다. 거인 골리앗의 취약점이 이마였다고 하면, 머리였다고 하면 우리의 취약점도 이마이고 머리 아니겠습니까? 투구는 오늘 머리에 쓰라고 한 이 투구는 말할 것도 없이 머리를 보호하는 장구입니다. 다른 모든 신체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난 여러 시간 동안 우리의 신체를 보호할 그런 전신갑주들에 대해서 함께 나눈 바가 있습니다. 그렇게 다른 모든 다른 신체들도 중요하고 귀중한 것이지만 인생에 있어서 머리는 우리 몸 중에 그 어떤 것보다도 가장 중요한 곳이다 하는 것이죠. 머리를 다치면 그것이 치명적인 부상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전쟁터에 나가는 군인들은 그 어떤 것보다도 머리를 지키는데 주의를 기울일 것입니다. 이 바로 머리를 보호하고 지키는 장구가, 도구가 투구인 것입니다. 투구는 뭐 영어 성경에서는 그냥 헬멧으로 번역되어 있습니다. 헬멧은 군인들뿐만 아니라 생활 전선에서 일상적인 삶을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에게도 법적으로도 강요되는 그런 경우도 없지 않아 있는 그런 장비죠. 자전거를 타는 사람, 오토바이를 타는 사람, 이거 안 쓰면, 투구 안 쓰면 불법을 행하는 것입니다. 또한 여러 종목의 운동선수들, 그들도 머리를 보호하기 위해서 헬멧을 씁니다. 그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되겠지만 우리가 무슨 교통사고나 무슨 어 다른 어떤 사고를 만났을 때 제일 먼저 확인하는 부분이 어딥니까? 머리 안 다쳤느냐고.
사실 두 팔 중에 하나가 없어도 삽니다. 두 다리 중에 하나가 없어도 살 수 있습니다. 그러나 머리가 깨지면 죽습니다. 그래서 머리를 보호하는데 소홀히 해서는 안 된다 하는 것이지요. 성도가 하나님의 영적 군사라고 하면 어떤 투구, 어떤 전투모를 써야 하겠습니까? 어떤 투구, 어떤 헬멧을 쓰지 않으면 그것은 불의한 것이며 불법을 행하는 것이겠습니까? 바로 그것은 오늘 본문의 구원의 투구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 구원의 투구 안 쓰면 그건 불법인 거예요. 그건 불의한 거인 거예요. 성경을 보십시오. 그냥 머리에 투구를 쓰라고 이야기하지 않고 있습니다. 구원의 투구를 가져라. 구원의 투구를 쓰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구원을 투구에 비유하고 있는가요? 그것은 투구는 우리의 머리를 보호해주는 그런 점에서 구원과 연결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즉, 곧 구원과 머리를 보호하는 것과 이 관계는 아주 긴밀하게 관계되어져 있는 것 아닌가 하는 것이죠. 오늘 우리 복음적인 그리스도인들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구원을 지키는 것, 구원의 확신을 가지는 것, 그것은 정확하게 우리의 머리를 보호하는 것임을 우리가 알아야 되겠다 하는 것이죠. 그만큼 중요한 것입니다. 구원의 투구를 쓰지 않고 있다가 원수에게 머리를 공격당하면 그는 당장 시험에 들게 되어 있습니다. 어리석은 생각에 빠져들게 되어 있습니다. 불신앙과 타락의 길로 가게 되어 있다 하는 것이지요. 우리가 물리적인 전쟁을 한다고 하면 튼튼하게 만든 철모를 쓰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싸움은 그, 그런 물리적인 싸움이 아니라 영적 싸움이란 말이지요. 원수 마귀와의 한판 승부를 가르는 그런 전투를 하는, 영적 전투를 하는 그런 영적 전사입니다. 그러므로 영적 전투에는 철모가 아니라 구원의 투구를 써야 한다. 그렇게 오늘 성경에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성서시대에는, 특별히 로마 시대 때에는 전쟁 중에 적군의 목을 베어오는 것이 적의 사기를, 사기를 떨어뜨리고 적을 모독하는데 최고의 행위였습니다. 상이 제일 큰 사람이 누구냐면 적의 목을 따가지고 온 거예요. 그것도 적장의 목을 베어오는 거지요. 그러면 최고의 찬사를 받는 것이죠. 그리고 적들에게는 최고의 아주 어, 마음의 상처를 입히고 적을 모독하는 그런 행위가 되는 것이죠. 다윗은 골리앗의 머리를 잘라서 하늘을 향하여서 높이 들므로써 블레셋 군사의 사기를 떨어뜨렸습니다. 그래서 아주 전세를 단번에 역전시켜서 승리를 거머쥘 수 있게 됐습니다. 반면 블레셋 군사도 사울왕과 싸워서 이겼을 때 죽은 사울왕의 머리를 베어서 모든 블레셋 사람들의 땅으로 보냈다 하는 것은 성경이 기록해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이렇게 하는 것이 적의 사기를 떨어뜨리고 그리고 아군에게는 기세를 올려주는 그런 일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죠? 적장이 죽었다. 적장이 목이 베어졌다. 그 소식이 전해지는 순간에 적군들은 지리멸멸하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구원의 투구를 쓰고 다니지 않다가 영적 전쟁에 패배한 그리스도인들은 자신도 비참할 뿐만 아니라 같은 편인 하나님 백성과 그리고 교회 공동체, 믿음의 공동체에게도 한없는 실망과 비참과 손해를 안겨다주는 그런 일이 되더라 하는 것이죠. 이렇게 머리에 이렇게 구원의 확신의 문제가 발생해서 신앙을 잃어버리거나 그러면 본인도 신앙하다가 안 하니까 이상한 영혼이 되고, 그리고 그가 속해 있는 그 교회는 그를 지키지 못함으로 이름으로 말미암아서 오는 그런 영적 손상과 손해와 그리고 그런 마음의 아픔과 이런 것들을 간직해야 되고 그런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 영적 전투에서는 구원의 정의, 구원론의 정립, 구원의 확신의 문제가 생기면 여러분 머리를 다치는 것과 다를 바가 전혀 없다. 구원이 정의가 안 되고 구원의 확신이 없고 구원론이 정립이 안 되면 머리에 투구를 안 써가지고 머리에 칼을 맞는다거나 머리에 돌을 맞는다거나 머리에 창을 맞는다거나 그것과 다를 바가 없는 거예요. 심하면 머리를 잘린 것과 다름이 없다 하는 것이죠. 화살이 머리를 관통한다든지 칼이 머리를 가르거나 자른다든지 이렇게 하면 그 영적 싸움은 이미 끝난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성도들, 우리 믿음의 권속들, 우리 복음적인 그리스도인들의 구원관이 잘못되면 영적으로는 여러분 죽은 것과 별반 다를 바가 없다 하는 것입니다. 머리가 깨진 것과 똑같은 거예요. 머리가 잘려난 것과 똑같은 거예요. 오늘 여기 예배하면서도 구원의 확신이 없으면 나는 지금 머리에 구원의 투구를 안 쓴 거와 똑같은 거고, 그래서 얻어맞은 것은 결국은 내 머리가 깨지는 것이고 내 머리가 잘려나간 것과 똑같은 거란 말이죠. 다시 말한다면 나는 이미 믿음으로는 죽은 자다, 영적으로 죽은 자와 같다 하는 것이죠. 사단은 우리의 머리로 쓸데없는 생각을 하게 하고 그 생각에 사로잡히게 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넘어선 공상적인 생각, 감정으로 시작되는 허황된 절망감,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선하심이 다하였다는 그릇된 정죄의식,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의심, 하나님의 말씀이 모두 다 헛되고 거짓말 같다는 그런 생각, 그, 그런 것들, 사단은 우리 머릿속에, 우리의 마음속에, 우리 생각을 통해서 그렇게 공격해 들어온다 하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영적 전쟁을 치르는 우리 복음적인 그리스도인들은 반드시 구원의 투구를 써서 이 마귀의 공격으로부터 우리 머리를 보호해야 된다 하는 것이죠. 여기서 이 구원의 투구라는 이, 이, 이것은 그냥 아주 간단하게 이야기해서 구원의 확신과 의미를 같이 한다, 이렇게 이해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구원의 확신으로 무장되어야 합니다. 성도의 안정적인 신앙생활에 있어서 가장 기본적인 것, 그것은 무엇이냐? 구원의 확신인 거예요. 나는 구원받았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구원의 주이시다. 그분이 나의 과거도 현재도 미래까지도 영속적으로 구원하시며 구원하시는 하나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견인하시고 끝까지 지켜주실 것이다 하는 확신. 그래서 그 어떤 것으로 가지고도 바꿀 수 없는 그런 영적 삶을 살아가도록 우리에게 힘주시고 능력 주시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구원의 확신인 거예요. 고민하면서도 근심하면서도 염려하면서도 걱정하면서도 또 괴로워하면서도 그래도 여전히 교회를 사랑할 수밖에 없고 교회를 출석할 수밖에 없고 교회를 놓칠 수 없는 이유, 구원의 확신 때문에 그런 거예요. 구원의 확신 때문에. 이 구원의 확신만 없으면 싹 해체시켜버리고 <laughs> 그렇죠? 이제 자유다 뭐 그리고 그렇게 살만 한 거야. 근데 그런 마음을 넣어주는 것, 그것이 구원의 확신을 빼앗아서 우리 머리를 깨부셔서 우리로 하여금 불신앙하게 만들고 우리로 하여금 헛된 것을 추구하도록 그렇게 만드는 악한 마귀 사탄의 궤계이고 묘사이고 공격이다 하는 것이죠. 사단의 공격은 아주 교묘하기 짝이 없습니다. 교묘하게 우리의 생각을 파고들고 구원의 확신을 흔들어 놓습니다. 그리고 죄의식을 불어넣습니다. 그것도 아주 논리적인 방법으로 흔들어 놓습니다. 사단은 늘 이렇게 그럴듯한 논리로 성도들의 머리를 공격합니다. 구원을 의심하게 만듭니다. 그릇된 생각을 불어넣습니다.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의심케 만듭니다. 낙심하게 하고 두려워하게 하고 포기하게 합니다. 여러분, 그렇게 되면 진리의 허리띠가 무슨 소용이 있으며 의의 흉배가 무슨 의미가 있고 믿음의 방패가 무슨 소용이 있고 성령의 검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아무 소용이 없다 하는 것이죠. 구원의 확신을 잃어버리고 머리가 한 방 맞아버렸는데, 머리가 깨져버렸는데, 머리가 잘려버렸는데, 이미 죽었는데 그에게 허리띠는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흉배는 무슨 또 의미가 있고 신발은 또 무슨 의미가 있겠으며 그가 가진 검이 무슨 힘을 발휘할 수 있겠느냐 하는 것이죠.
우리는 구원의 투구를 씀으로써 구원받은 우리의 본성을 거스르며 다가오는 모든 어리석은 그 머리의 생각에 의해서 우리가 지배를 당하지 않고 우리가 우리의 생각, 우리의 머리에 구원의 투구를 씀으로 인해서 우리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영적인 그런 삶을 지배하며 살아가게 된다 하는 것이죠. 우리의 머리, 곧 우리의 사고를 보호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이 우리에게 가르치는 그것이, 그것에 우리가 귀를 기울인 대신에 우리 너무 자주 쓸데없는 생각, 거기에 귀를 기울이고 거기 지배를 받고 거기 귀 기울여 듣는 어리석음을 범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구원의 투구를 가지라는 그 말씀은 그것을 씀으로 인해서 모든 사단의 공격에 대하여서 최종적으로 안전해진다는 의미입니다. 구원의 투구를 가지면, 구원의 투구를 쓰면 모든 사단의 공격으로부터 안전해진다. 이 투구를 씀으로 인해서 군인의 지체 중 가장 치명적인 부분, 그 부분인 머리를 보호받게 된다 하는 것이죠. 우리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라는 확신, 그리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에게 이미 주신 하나님의 약속들이 우리의 머리에서 떠나지 않는다. 그 언약이 살아있다. 그리고 그 언약은 이루어질 것이다. 그렇게 약속의 백성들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고 그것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그러므로 그것을 떠나지 않아야 됩니다. 구원의 투구를 벗어버리지 않아야 됩니다. 구원의 투구를 던져버리지 않아야 된다 하는 것이죠. 복음적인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구원의 확신이 흔들리면 안 됩니다. 오늘 점검하셔야 됩니다. 내가 구원의 확신이 있는가? 돈으로, 권력으로, 직장으로, 친구로, 결혼으로, 온갖 그런 환경적인 것들, 위협으로, 무서운 것으로, 부드러운 것으로, 험한 것으로, 아름다운 것으로, 그 어떤 것으로 우리의 구원의 확신을 흔들어 놓고 우리의 머릿속에서, 우리 생각 속에서 구원받은 이 감격과 감사를 빼앗는 것, 그것으로부터 우리 자신을 지켜야 될 것이라는 것이죠. 어떤 것이 와서 우리를 미혹한다 할지라도 말이죠. 구원의 확신이 없고 구원의 확신이 흔들리는 사람은 머리가 깨진 사람이며 머리가 잘린 사람입니다. 이들은 적군에게는 기세를 올려주고 아군에게는 겁을 주고 낙심을 심어주고 사기를 떨어뜨리게 됩니다. 교회 안에서 구원의 확신을 잃어버린 사람들이 적군들에게는 박수를 보내고 그리고 그들의 힘에 힘을 실어주고 그들이 더 용기 있게 믿는 사람들을 그리고 교회를 어지럽게 만들고 그런 일들을 구원의 확신이 없는 사람들이 하는 거예요. 그리고 믿는 사람 우리 모두에게는 겁을 주고 낙심의, 낙심에 빠지게 하고 사기가 떨어지게 하고 이런 것들이 구원의 확신을 잃어버린, 머리에 구원의 투구를 쓰지 않는, 그래서 머리를 공격당한 그런 사람들이 보여주는 행태란 말이죠. 얼마나 무서운지 몰라 이게. 여러분이 머리를 한번 만져보세요. 머리에 지금 구원의 투구가 올려져 있는가? 구원의 확신이 흔들리는 사람들이 있습니까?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구원의 투구를 확실하게 다시 온전하게 쓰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 다른 것이 조금씩 상함을 입는다 하더라도 고치고 연단하고 훈련하면 다시 회복될 수 있고, 또 조금 이른다고 해서 특별히 생명까지 위협을 당하지 않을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머리가 상하면, 머리가 잘리면, 머리가 깨트려지면 우리는 죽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머리에 투구, 구원의 투구를 쓰고 우리 머리를 지키는 것이 우리 생명을 지키는 것인 줄 알고, 하나님, 이 시간 우리 머리 위에 구원의 투구를 확실하게 쓰는 그런 주의 백성들 다 되도록 하나님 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그 어떤 악한 마귀 사탄의 공격에도 생각이 다치지 않고 머리가 다치지 않는 그런 하나님 백성들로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